우리 저 허성정 경남도위원장이 불로유에 대해서 쓴 기사가 있어. 한번 띄워봐. 내가 1차적으로 받을 수 있는 로열티가 1년에 2천조지. 저거 누가 계산했냐? 허성정 씨가 계산했어. 내가 불로유나 방부제 이런 걸 개방해버리면 방부제 대체용으로 모든 기업들 가서 계약하겠죠? 그럼 매출에 몇 프로 줘야지? 그것만 계산하니까 2천조 원이 나와. 1차적인 게. 그러니까 내가 대한민국 국민 다 먹여 살릴 수 있나 없나? 국가 예산의 4배야. 그 여러분들 내가 150만 원씩 줄 수 있어 없어? 청년들 1억 줄 수 있어 없어? 또 남아요. 전혀 걱정하지 말아요. 이거는 그냥 대충 뽑은 게 저 정도야. 더 뽑으면 더 많이 나와. 그거는 내가 로열티를 1% 받을 때, 100%에서 100분의 1을 받을 때, 그러면 5%를 받으면 어떻게 돼? 1경이야.